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시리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설교주석 강해는 12개국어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제10강. 오늘은 로마서 제1장 28절로 30절을 본문 말씀으로 로마서 설교주석 제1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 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이 인간의 지식 속에 하나님을 두는 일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악한 생각을 받아 합당치 못한 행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인간의 죄의 뿌리는 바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거부하는 반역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들은 자신을 창조한 창조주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면 모든 자유가 박탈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주 만물 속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느끼면서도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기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단순히 도덕적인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죄라는 나무에는 죄를 열매 맺게 하는 근본적인 뿌리가 있는데 사탄이 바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두기 싫어하는 뿌리인 것입니다. 마땅히 주인으로 경배 받으셔야 할 창조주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기를 거부하고 스스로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기 만족을 따라 사는 인간의 독립성과 반역성을 사탄이 부추겨서 온갖 더러운 죄의 행동을 열매 맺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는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것을 선택하지 못하도록 그들에게 뒤틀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싫어함이라는 의미는 그들이 합당한 열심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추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 마음에 두는 일을 의도적으로 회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들 자신의 허망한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스스로 미혹되는 오류를 자발적으로 선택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도리에 맞지 않는 일들을 하게 그대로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하는 일을 합당하지 못한 일이라고 하는 의미는 순리에 어긋나고 인간의 도리에 맞지 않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순리에 비추어 마땅히 거부해야 할 그런 악들을 아무런 스스럼 없이 일상적으로 저지르는 현상을 뒤틀린 마음의 증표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만족시켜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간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죄를 향하여 계속 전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거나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거는 더 이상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의심과 의문 속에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전형적인 태도로 나타내 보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함으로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하도록 사탄의 관리 안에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 옳고 그른 것에 대한 분별할 능력을 상실하고 만 것입니다. 분별을 상실한 그들은 양심이 뒤틀리고 영원한 생명은 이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터놓고 합당치 못한 일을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거스르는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까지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을 선택하게 될 때 죄의 노예가 되어 지옥을 향한 비극적인 발걸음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합당치 못한 일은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한 성향으로 소문을 만들어 수군수군하는 자들입니다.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마음속 주인으로 인정하기를 거부하고 자기가 자기 자신의 주인이 되었기 때문에 자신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을 대할 때는 시기하고 그 사람 위에 서기 위해서 계속 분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당한 방법으로 그 사람 위에 올라설 수 없을 경우에는 속이고 악을 자행하며 싫은 사람에 대해서는 뒤에서 중상모략하고 심한 경우 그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서 살인까지 저지르는 일이 인간 역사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된 왕이 되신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가 왕이 되려고 했던 인간의 역사는 각자 모두가 왕이 되었기 때문에 상대 왕보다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끔찍한 범죄자로 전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사람은 의롭고 믿지 않는 사람은 불의하듯이 불의는 불신앙의 죄에서 흘러나오는 결과물인 것입니다. 죄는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의무를 소홀히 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자기 뜻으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선한 것들조차도 악을 행하는데 악용하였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모든 불의는 하나님이 세워놓은 기준을 깨뜨리는 행동을 말하며 성령의 뜻으로 행동하지 않고 사단의 뜻으로 행동하는 정의가 아닌 모든 것을 불의라고 말합니다. 추악은 악한 행동을 하는 행악자를 말하며 거리낌 없이 행악을 마음대로 저지르는 자를 말합니다. 탐욕은 더 많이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탐욕이라고 하는데 앞뒤 가리지 않고 자기 욕심을 위해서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을 말합니다. 악의는 남에게 무조건 해를 주려는 악한 성향을 악이라고 말합니다. 시기는 샘을 내고 미워하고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보면 빼앗거나 없애버리고 싶은 마음을 말합니다. 살인은 자기 만족을 얻기에 타인을 죽이는 사람을 살인자라고 말을 합니다. 분쟁은 성이 나서 여러 패로 갈라져 계속 다툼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시기는 거짓 책략으로 남을 속여 착오에 빠뜨리게 하는 위법하는 자를 사기꾼이라고 말합니다. 악독은 계획적이고 의도적인 악을 말하며 마음이 악하고 독살스러운 사람을 악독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수군수군하는 자는 남의 귀에 다른 사람의 근거 없는 정보를 은밀하게 꾸며 남을 넘어지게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들은 험담하는 자들이요 하나님을 미워하며 잘난 체하고 자랑하며 악한 이들을 만들어내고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들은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공의에 저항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또한 서로 사이좋은 사람들을 갈라놓고 마음에 분노가 타오르게 하며 무지한 자들을 헐뜯는 이런 자들은 악한 불화의 씨를 뿌리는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타고난 악의를 가지고 그 누구에 대해서도 좋게 여기지 않고 사람들을 비방하고 헐뜯는 일에 사로잡혀 있으므로 무차별적으로 비방하고 헐뜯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흉악자라고 불렀으며 약탈이나 도둑질, 방화, 주술 같은 큰 악을 저지르는 자들을 모두 흉악자라고 불렀습니다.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도 된 듯이 헛바람이 들어 자랑으로 잔뜩 부풀어 올라 있는 자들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죄악을 저지름으로써 신앙 공동체의 유대를 깨는 자들로 약속을 해놓고서 깨는 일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며 진실성이나 신의가 전혀 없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방하는 자는 남에게 험담하고 비웃고 헐뜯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사람을 말하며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거역하고 공격하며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리는 일을 도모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능욕하는 자요, 뻐기는 태도로 남에게 무례하게 대하고 대항할 수 없는 약한 사람에게는 오만하게 굴고 무자비하게 남을 욕보이는 사람을 말합니다. 교만한 자요, 목에 깁스를 한 것처럼 목을 곧게 세운 채 교만한 태도를 보이며 항상 자기 지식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랑하는 자요는 아무것도 아닌 일을 두고 허풍을 떨며 자랑하고 자신의 지적 우월성과 중요성만 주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요, 뭔가 새로운 지약을 계속 꾸미는 사람을 말하며 떠난 죄인들이 저지르던 기존 악행을 그대로 답습하는 일을 넘어서 새로운 악을 꾸미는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부모가 설득하기 힘든 불순종이 일어나는 것은 가정에서 하나님의 권위가 무너져서 바로 부모의 권위도 무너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 설교 주석은 유튜브와 카카오스토리와 네이버에서 정양호 목사를 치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www.abc4.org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설교 원고가 필요하신 선교사님께서는 이메일 qw4400naver.com으로 신청하시면 12개 국어 설교 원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행동하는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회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